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티비입니다. 에, 시월 구일 에, 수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삼 대 지수가 모처럼 이제 이틀째 강세를 기록을 했고요. 어, 덕분에 이제 최근에 보면 뭐 계속 하루 오르고 하루 떨어지고 계속 반복을 했는데, 이날 아주 모처럼 삼 대 지수가 이제 이틀째 동반 강세를 보이면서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은 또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요. 나스닥도 이제 뭐 고가에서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음, 남았고요. 이날은 이제 특히 이제 다우 지수가 크게 올랐는데요. 다우 지수가 이제 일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삼 대 지수 중에서는 뭐 제일 강했습니다. 물론 이제 주간으로 보면 여전히 나스닥이 조금 더 강하고요. 이날 이제 다우 지수 <clears throat> 중에 다우 종목 중에서는 이제 스물여덟 개가 오르고 이제 두 개만 떨어지는, 음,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날은 이제 우량주가, 어, 기술주보다는 조금 더, 어, 강세를 보였다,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기술주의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엠세븐의 경우는 이제, 에, 알파벳, 에, 구글이, 예, 법무부에서 이제 뭐, 어, 독점 해소를 하기 위해서 기업 분할을 이제 검토 중이다, 어, 요런 얘기가 나오면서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뭐 엠세븐 평균으로도 뭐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으니까 거의 뭐 상승 미미했다고 볼 수 있고요. 이걸 이제 시총식으로 계산하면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 근데 반면에 이제 테라픽 텐을 보면은 열 개 종목 모두가 상승을 했고요. 엠세븐은 이제 일곱 개 중에서 상승은 세 개에 그쳤는데, 테라픽 텐은 뭐 열 개 종목 전부 다 상승을 하면서 영 점 칠 퍼센트. 그래서 이날은 이제 성장주하고 가치주를 이렇게 비교해 봐도 오히려 가치주가 더 많이 오른, 음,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 아침에 보니까 이게 또 컴퓨터가 이게 뭐 업데이트를 하느냐고 껐다가 어, 다시 켜졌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요 일중 일 분 차트 중에서 이제 다우는 여기 안 나오는데요. 요 에스앤피 오백하고 나스닥 백, 그리고 요 나의 차도 이게 이제 선물로, 어, 선물로 갖다 이제 붙인 그런 케이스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다우 칸은 이제 공란으로 돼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요 종목별 차트는 여기다 이제 그 그리지 않기로 했는데, 종목별 차트를 이제 그리다 보니까, 어, 이게 너무 무거워져 갖고 꼭 이게 에러가 걸리더라고요. 아, 그럴 바에는 그냥 지수만, 어, 보여주고, 어, 종목별 차트는 따로 그리지 말아야 되겠다. 음, 요렇게, 음, 수정을 했습니다. 이날도 이제 지수가 크게 상승을 했지만은 여기 그 빅스 경우는, 어, 이제 에스앤피 오백은 다시 사상 최고가를 여기 갱신을 했죠. 근데 이제 빅스의 경우는 소폭 하락에 이제 그쳤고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여전히 빅스는 이제 경계를 하고 있다. 음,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삼 대 지수 중에서는 이제 나스닥만 이제 유일하게 아직 고점 돌파를 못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돌파했고 다우도 이제 돌파를 했는데요. 요 나스닥만 요 고점을 아직 돌파를 못했습니다. 이게 칠월 십일 날 기록한 고점인데, 어, 지금 이제 딱 세 달 됐는데요. 아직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종목 기술주하고 이제, 어, 기술주 중에서는 이제 여기 엠 세븐 일곱 개에다가 요 세 개 종목을 추가를 했습니다. 이거 브로드컴, 아이비엠, 에이엠디 요 세 개도 상당히 유망한 종목이기 때문에 요 세 개를 이제 추가를 해서 이제 열 개, 열 개로 각각, 물론 요 평균은 이제 엠 세븐 평균인데요. 아직은 요것도 이제 그, 어, 엠 텐, 음, 그렇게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어 보, 보입니다.
제가 이제 그 좋게 보는 주식 중에 이제 브로드컴, 뭐 아이비엠, 에이엠디, 예, 이런 주식들은 제가 이제 좋게 보는 주식인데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엠세븐하고 이제 테라픽 텐을 이렇게 비교한 거를 보면은, 어, 최근에는 하여튼 지수는 올라가고 있지만은 엠세븐이 오히려 테라픽 텐에 비해서 좀 부진하다. 월간으로도 아직 엠세븐은 마이너스거든요. 이게 어, 테라픽 텐은 어, 플러스고, 지난 분기에도, 어, 테라픽 텐이 더 좋았거든요. 어, 엠세븐보다. 물론 이제 연간으로는 뭐 아직도, 어, 엠세븐이 뭐 훨씬, 어, 좋긴 합니다만은, 음, 그런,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지수가 진짜 제대로 이제 상승하는 장에서는 이제 성장주가 강하고 대형주하고 이제 중소형주 비교하면 이제 대형주가 강하고, 그리고 이제 재료, 재료에 대한 이제 반응 면에서는 이제 호재에 반응하고 이제 악재에 좀 둔감한, 음, 그런 게 바로 이제 상승장의 특징인데, 최근 상승 모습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여전히 이제 빅스 경우는 상당히 이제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음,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거를 하여튼 여전히 좀 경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빅스. 빅스는 여기 오월 십일 날이 이제 요때가 이제 저점이었는데 오월 십일께. 그래서, 음, 빅스하고 빅스 저점과, 어, 주가 고점과는 지금 구십칠 일 정도의 차이가, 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바로 이제 전형적인 divergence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이, 이날은 뭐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이제 발표가 됐는데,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는 이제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뭐 상당히 좀 의견이 갈렸다. 아, 그런 내용이 이제 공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 이날 이제 상승으로 마감을 한 거는 역시 시장이 상당히 강하다. 그 공개 시점이 요 오, 새벽 세 시 요 무렵이거든요. 근데 뭐 거의 영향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뭐 더 강하게 올랐고요. 이렇게.
요거를 이제 미국 주식 파일로 넘어와서 이제 보면은 여전히 이제 단기 차트 신호로는 뭐 전부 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어, 다우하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제 고점 대비 영 퍼센트, 이거 사상 최고가라는 얘기고요. 어, 나스닥은 아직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 그리고 이제 등락 종목수로 보면 이제 다우가 이십팔 대 이, 나스닥이 팔십일 대 십구. 그러니까 이날은, 어, 시총 상위 종목인 그 엠세븐, 엠세븐은 사실 등락률이 좀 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쨌든 이날 나스닥 백이 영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는 여기 시총 상위 종목들, 나스닥 백 지수를 구성하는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은, 어, 시총을 이제 백 퍼센트 반영하지 않는, 어, 수정 시가총액식이기 때문에 아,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그런 게 바로 이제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이백하고 좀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날 어쨌든 이제 빅스는 이제 소폭 하락에 그쳤고, 십 년물 국채는 이날도 또 올라갔습니다. 사 점 공육칠. 요번에 이제 삼 점 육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다가 사 점 공육 퍼센트. 일단 뭐 벌써 십 퍼센트 이상이, 예, 올라간 셈인데요. 유가는 이날 이제 소폭 하락하면서, 어, 유가 하락이 이제 이어진 게 결국 이날 상승에 이제 기폭제가 됐다. 아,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업종별 등락을 보면은 자동차는 이제 테슬라가 하락한 영향으로 이제 떨어졌고요. 근데 사실은 뭐 지엠이라든지 포드 이런 것들 다 올랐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크다 보니까 이거 이제 시가총액식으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등락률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차이가 있고요. 이날은 뭐 바이오 헬스도 좋았고, 뭐 소프트웨어 이쪽도 좋았고, 이날은 어쨌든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모처럼 올랐고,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하여튼 뭐, 어, 강세 분위기였습니다. 업종별로 봐도. 이날은 이제 뭐 사상 최고가 종목도 많이 나왔고, 예, 오십이 주 고가 종목도 이제 상당히 좀 많이 나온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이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태동한 날이다. 아, 그래서 이제 이날부터 이제 카운트에서 이제 등락률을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등락률 일 위가 엔비디아, 이 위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삼 위가 메타 플랫폼. 요 안에서 그렇다는 얘기죠. 뭐 거의 뭐 이, 이, 요 금년도 상승률 상위 종목들이 어쨌든 뭐, 어, 좋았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금년도 상승률 상위 종목이 좀 많이 바뀌었네요. 이것도 전에는 이제 누홀딩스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그건 빠져버렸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어, 그 다음 주, 다다음 주부터는 이제 실적 발표가 많이 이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음? 금년도 육십이, 아, 육십 퍼센트. 아, 여기 있네. 누홀딩스가. 예, 일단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이제 상승 추세는 이제 계속, 어, 유지가 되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고요. 하여튼 뭐 상당히 장기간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언제부터 이어졌냐면은 이번 상승이 이제 팔월 구일 날 매수 신호로 바, 실제로는 이제 사월 이십삼일 날 매수 신호에서 팔월 이일 날 이제 매도로 바뀌었다가 구일 날 바로 매수로 또 바뀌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 있는, 어, 그래서 여기에 상당히 하여튼 강한 추세가 이제 이어지고 있다. 아, 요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장기간 이어지고 있는 셈인데요. 그 등락은 이제 계속 수-, 순환해 가면서 어쨌든 뭐 상승은 유지가 되고 있고, 다만 이제 빅스가 생각만큼 이제 하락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저거는 이제 여전히 좀 시장에 부담이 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상승인데 조금 이제 부담스러운, 음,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다. 음, 이렇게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